진짜 내가 있습니다. 알아달라고 인정해달라고 구걸할 필요가 없는 절대적인 내가 있습니다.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존재하는 참 나가 있습니다. 참 나는 창조적이며 참 나에게는 하늘이 내려와 있습니다. 시시비비와 선악을 초월한 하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 참 나는 하늘의 자손입니다. 진리는 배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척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는 척하고 외면할 뿐입니다. 영혼의 삶이 어떤 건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양심적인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하는 순간 행복해질 것입니다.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끼는 건 선택하지 못했기 때문이고 자신의 불행을 환경 탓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마음은 환경을 개선하게 하고 간절히 바라는 마음은 상황을 새롭게 바라보는 눈을 뜨게 합니다. 간절히 원하고 진심으로 선택하세요. 상황과 조건에 어울리는 꿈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환경과 상황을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꿈을 꿉니다. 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이렇게 좋은 무대가 있구나 하고 감탄하게 되고 뜻을 세우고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구나 하고 희망차게 됩니다. 책임감을 느끼기만 한다면 그 책임감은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책임감을 선택했다면 나의 꿈을 실현해 줄 가장 큰 날개가 될 것입니다. 느낌에 너무 무거워하지 말고 선택으로 진짜 가벼워지세요.
꿈이 있는 사람은 항상 고민합니다. 꿈을 이뤄가기 위한 과정에 고민은 필수입니다. 고민 없이 어찌 꿈을 이루겠습니까? 그러나 고민만으로는 절대 꿈을 이루지 못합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항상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꿈을 이뤄가는데 새로운 시도는 그 꿈을 살아있게 합니다. 새로운 시도 없이 어찌 꿈이 살아있겠습니까? 그러나 고민 없이 새로운 시도만 한다면 꿈이 꿈으로만 끝날 수도 있습니다. 고민과 액션은 꿈을 이루는 종횡의 축과 같습니다. 고민이라는 종이 깊어질수록 액션이라는 횡이 더 넓어집니다. 고민은 꿈을 이루고자 하는 순수한 열정이어야 하고 액션은 더 나은 결실을 위한 순수한 정성이어야 합니다. 고민도 하고 액션도 하고 종횡을 가로지르며 꿈은 무럭무럭 자라납니다. 백 퍼센트가 되어야 한다. 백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를 선택하는 것이다. 백 퍼센트가 되려면 백 퍼센트를 선택하라. 백 퍼센트를 선택하는 순간 백 퍼센트가 되는 것이다. 백 퍼센트가 되어라. 백 퍼센트를 선택하라. 최고를 지향하는 마음은 비교에서 오고 이것뿐이라는 절박함은 운명을 받아들일 때 나옵니다. 운명은 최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이것뿐이기에 전부입니다. 운명은 최고의 선택은 아니지만 이것뿐이라는 절대적 가치 앞에 기꺼이 순종하는 마음이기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이런 최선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많은 것 중에 최고가 아니라 오로지 이것뿐이라는 절실함이 그것과 하나 되게 합니다.